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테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 곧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신 말씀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아내를 맞아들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대림초에 이 초가 다 밝혀졌다는 것은 그만큼 성탄이 임박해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우리가 대림 시기를 맞으면서 첫 번째 주는 새로운 시작과 함께 희망을 얘기했고, 또 두 번째 주는 이제 회개에 대한 말씀을 들었고, 지난주 세 번째 주는 무엇보다도 이제 기쁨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었던 말씀은 이제 오시기는 그분이 누구이신가, 어떤 분이신가, 그분에 대한 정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분의 신원과 정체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그분과 만나서 어떻게 될 건가, 그분이 우리들에게 오시면서 우리의 그 만남은 어떤 만남인가 하는 그런 얘기들을 오늘 독서와 복음을 통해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인성으로 말하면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신 분이시며 거룩한 신성으로 말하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써 하느님의 권능을 나타내어 하느님의 아들로 확인되신 분이십니다. 라고 바오로는 이야기하죠. 이렇게 당신의 신원, 오시는 그분이 이런 분이시다라고 분명하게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다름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느님이 우리들에게 드러나 보여주시는, 아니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 크나큰 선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느님의 선물이신 그분이 우리에게 온다. 우리 편에서도 그 선물을 받기만, 마냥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분께 돌려드려야 하지 않는가. 선물의 교환이라고나 할까? 그래서 마땅히 우리가 하느님께 드리는 선물은 어떤 것일 수 있겠나요? 물질적인 그런 선물보다도 먼저 우리 마음이 하느님의 마음, 그 마음과 같아지려고 하는 그 마음이 우리가 돌려놓을 수 있는 하느님께 드리는 또 다른 선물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2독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도 그들 가운데서 부르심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부르심 받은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의 모습을 드러내는 표징이 되는 것. 다시 말하면 하느님의 선물인 그 선물의 모습들을 세상 안에서 내가 살고 있는 가정이나 직장이나 또 일하고 있는 그 모든 공동체 안에서 그것을 드러내는 표지, 또 다른 의미에서 표징이 되어주는 이것이 하느님께 드리는 또 다른 의미의 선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임마누엘은 그 말뜻 그 자체가 하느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런 뜻이죠. 어떻게 함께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드러낼 수 있는가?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죠. 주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느끼게 해주고 내가 그 사랑을 살아갈 때 또 다른 의미에서 내가 표징이 되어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로 오시는 말씀이신 그분이 우리들에게 선물이고 우리가 그분을 만나는 것이 성탄이라고 한다면 그 성탄은 참으로 좋은 만남일 겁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그 아동 동화 작가로 유명한 정채봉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만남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가장 잘못된 만남은 생선과 같은 만남이다. 만날수록 비린내가 묻어오니까. 가장 조심해야 할 만남은 꽃송이 같은 만남이다. 피어 있을 때는 환호하다가 시들면 버리니까. 가장 비천한 만남은 건전지와 같은 만남이다. 힘이 있을 때는 간수하고 힘이 다 닿았을 때는 던져버리니까. 가장 시간이 아까운 만남은 지우개 같은 만남이다. 금방의 만남이 순식간에 지워져 버리니까. 가장 아름다운 만남은 손수건과 같은 만남이다. 힘이 들 때 땀을 닦아주고 슬플 때는 눈물을 닦아주니까. 당신은 지금 그 어떤 만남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만남을 하기를 원합니까? 아기 예수님과의 만남이 어떤 만남입니까? 이 만남을 결정짓는 것은 또 우리 편에서 그 만남을 준비하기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어떤 아이가 어느 날 느닷없이 할아버지에게 와서 막 울면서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그 할아버지는 유다인들에게서 아주 유명한 랍비 스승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친구들이 제게 너무 무리하게 굴었어요. 이렇게 하니까 이 할아버지가 <laughs> 느닷없이 와서 도대체 무슨 말인가 하고 이 아이에게, 이제 손주에게 묻습니다. 얘야, 좀 더 자세히 좀 얘기해봐. 그러니까 이 아이가 친구랑 숨바꼭질을 하고 있었는데 자기가 너무나 잘 숨어버리는 바람에 자기를 찾지 않고 친구들이 모두 가버렸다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예, 너무 무리하지 않냐고. 친구가 찾는 것을 포기해버리고 숨바꼭질이 재미가 없어진 거죠. 할아버지는 이런 아이의 볼을 쓰다듬으면서 자신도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그랬구나. 그러면 안 되지. 그런데 얘야, 하느님도 마찬가지시란다. 그분이 숨어 계셨는데 우리가 찾지 않은 거란다. 하느님이 종종 느껴지지 않을 때, 하느님이 안 보인다고 할 때 우리 편에서 하느님을 그만큼 찾았느냐? 잘 생각해 보면 하느님이 숨으셨는데 우리가 그분을 찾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분을 만나지 못하고 보지 못한 것은 아닌가. 우리의 성탄, 이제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성탄이 주님께서 먼저 다가오시고 우리도 그분을 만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 만남이 그런 은총의 만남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아멘.